와, 말굽버섯 대박입니다. 와, 이게 제 손바닥이거든요. 와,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와, 이렇게 큰 말굽버섯은 처음 봅니다. 와, 한번 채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비를 맞아서 상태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집에 가서 말려봐야겠는데, 정말 어마어마한 말굽버섯입니다. 여기도 말굽버섯을 발견했는데요. 썩었네요. 아쉽습니다. 벌레가 다 먹고 썩었어요. 여기도 하나, 바로 옆에도 하나 있는데, 이것도 썩었습니다. 여기 그 나무에서 이거 하나는 괜찮네요. 쪽 잡지만, 요것도 더 두면 썩을 것 같아서 한번 요거는 그냥 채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말굽버섯이 이렇게 큽니다. 이렇게 큰데 다 썩었습니다. 정말 아쉽네요. 여기도 이렇게 조금만 더 일찍 왔더라면 상태 좋은 말굽버섯을 채취할 수 있었을 텐데, 정말 아쉽네요. 또 조금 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말굽버섯 찾았는데 썩었습니다. 여기도 썩고, 여기도 썩고, 저기도 썩고, 말굽버섯 천지네요. 성한 놈을 하나 찾아야 되는데 죄다 썩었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도 있는데 이것도 썩었습니다. 요 위에도 있고요. 이야, 여기는 그냥 1년만 일찍 왔으면 대박 날 뻔했습니다. 이야, 정말 아쉽네요. 뭐 이거 다 썩어서 이제 하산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휴.